오늘은 무소유의 대명사인 법정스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법정스님은 수필가로도 유명하시죠. 2010년 열반에 들어가기 전까지 많은 글과 책들을 쓰셨는데 당연히 인상 깊은 것은 무소유죠. 이 책에는 고 김수환 추기경님의 이런 글이 써 있네요. 이 책이 아무리 무소유를 말해도 이 책만큼은 소유하고 싶다. 참으로 멋지고 의미 있는 말씀이죠. 법정스님의 50주년 잠언집 살아있는 것은 다 행복하라의 내용 중에 제 가슴에 와닿는 부분이 있어 소개하고자 합니다. 먼저 풍성하게 존재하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것은 늙음이 아니라 녹슬는 삶이며 인간의 목표는 풍부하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존재한다는 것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. 그러면 풍성하게 존재한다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? 이것은 여러분이 찾아야 될 숙제가 아닐까 합니다. 다음은 끊임없이 준비하라입니다. 과밀과 과식은 삶의 여백을 상실하는 것이다. 텅 비어 있어야 영혼의 메아리가 울릴 수 있고 텅 비어야 새로운 것이 들어갈 수 있다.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면 진정으로 행복해진다는 말씀입니다. 여러분 공감 가십니까? 오늘은 법정스님의 50주년 잠언집 살아있는 것은 다 행복하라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. 감사합니다.